헌신에 대한 결단 2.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구원의 은혜를 아는 자들은 하나님께 보답하기 원하여 서원하고 헌신하곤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러한 믿음의 헌신은 시간이 지날수록 작아지며 심지어 받은 사명과 헌신이 자신을 누르는 무거운 짐처럼 여겨지고 끝내 주저앉아 버리게 됩니다. 좋은 의도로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끝이 좋지 않을 때 사람들은 하는 것보다 못하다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끝에 끼쳐지는 영향들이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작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드린 마음과 헌신, 그 시간과 정성을 떠나서 그 어떤 사람도 좋지 않는 결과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순전한 마음의 결단이 어떻게 지속되어야 할지를 알아야 합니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감사제를 드린다는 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은혜와 사랑에 대한 것을 기억하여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와 사랑에 대한 바른 이해와 경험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게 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참된 감사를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감사가 삶에 지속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그가 허락하신 모든 사명 가운데 기쁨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 길은 감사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 자녀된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날 모두 변화되리. 예수 모든 상처 치유되리. 이전 것은 지나가리라. 그날에 그날 모두 알게 되리. 예수 모든 답을 얻게 되리. 모든 걱정 사라지리. 그날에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 주의 얼굴 보리. 예수 크신 은혜 알게 되리.
또 홀연히 변화되리라. 그날에 자유케 되리라. 예수 모든 고통은 끝나리. 찬란한 주 영광 보리라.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 주의 얼굴 보리. 예수 크신 은혜 알게 되리. 또 홀연히 변화되리라. 또 홀연히 변화되리라. 홀연히 변화되리라. 그날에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승리의 노래 부르리.